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문제 23번 열역학 제1법칙 보일러 문제 한번 풀어줄게요. 보일러에서 입구 600kPa의 포화액에서 출구 400도의 과열증기 상태로 변한다. 증기의 질량이 3.5kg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입구와 출구에서의 단위 질량당 엔탈피, 보일러에 전달된 열량 갖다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원래 물성표에 엔탈피가 나와 있어야 되거든. 근데 이번에 엔탈피가 없네. 그러면은 어떻게 구해야 되는데요? 자, 엔탈피의 정의를 가지고 구하면 된다. 단위 질량당 엔탈피는 단위 질량당 내부 에너지에다가 압력 곱하기 비체적을 하면 된다고. 알겠지? 자, 이때 이 엔탈피라고 하는 녀석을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라는 단위로 가진다. 그럼 내부 에너지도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라는 단위를 가지게 될 것이고, 일반적으로 여기 P는 무조건 킬로파스칼 단위가 돼야 되겠고요. 그럼 비체적은 미터 세제곱 per 킬로그램으로 잡아버리면 되겠지. 맞습니까? 자, 그럼 이제 게임 끝났어. 자, 여기서 비체적이라고 하면 무조건 밀도의 역수라는 것도 좀 알아뒀으면 좋겠다. 그럼 보자. 입구 출구에서의 단위 질량당 엔탈피 갖다 구하라고 하네. 자, 입구 출구다. 자, 보일러죠. 그러면은 P1은 600kPa이다. 출구도 정압 과정이기 때문에 600kPa이다. 그리고 출구는 400도로 나와 있는데 입구는 온도에 대한 정보가 없죠. 근데 포화액이네. 포화 상태잖아. 포화 상태. 포화 상태면은 바로 포화증기표에서 온도나 압력 두 개 중에 하나만 알면 되는데 600kPa라는 압력을 알고 있네. 그러면은 포화증기표에서 600kPa 찾고 포화액이기 때문에 fluid F를 찾는다. 로 F, UF 중에 600kPa에 해당되는 포화액의 밀도 908.265 하나 알고 600kPa에 해당되는 포화액의 내부 에너지 669.9 이것만 알면 된다고. 자, 그러면은 바로 입구 엔탈피를 한번 구해볼까요? 입구 엔탈피는 H1은 바로 U1 플러스 P1 V1으로 잡을 수가 있는데, 자, 여태 U1 플러스 V1은 다른 말로 뭐야? 비체적은 밀도의 역수지. 그러면은 로1으로 바뀌게 된다. 로1분의 P1으로 쓰면 된다고. 알겠지? 그럼 U1은 뭔데요? 자, U1은 바로 포화액 600kPa 포화액의 내부 에너지이기 때문에 600kPa 포화액 F 내부 에너지는 669.9입니다.
단위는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다. 플러스 rho1은 뭐야? 600kPa의 포화액의 밀도다. 600kPa의 포화액 F의 밀도 908.265. P1 뭐야? 입구 압력 600kPa. 이거 풀어주면 된다고. <clears throat> 이거 이해돼? 그러면은 670.56 킬로줄 per 킬로그램 요렇게 나오게 된다. 알겠니? 요렇게 해서 바로 입구 단위 질량당 엔탈피 갖다 구했고요. 자, 다음은 출구 단위 질량당 엔탈피를 구하겠습니다. 자, 출구의 단위 질량당 엔탈피를 갖다 구할 때 출구가 600kPa에 400도니까 이 친구 뭐야? 과열증기지, 과열증기. 과열증기는 과열증기 표를 뒤져보면 되는데 온도와 압력 두 개를 다 알아야지 그 상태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600kPa 또 출구 400도니까 연마겠네, 연마. 이거 이해됐지? 자, 600kPa 400도일 때의 비체적은 0.5137, 내부 에너지는 2962.1. 이거 두 개로 구하면 된다. 자, 그러면 H2는 U2 플러스 P2V2이기 때문에 U2가 얼마죠? 600kPa 400도 과열증기의 바로 내부 에너지니까 2962.1kJ per kg 플러스 P2 얼마죠? 600kPa. 왜? 보일러는 정압 과정이잖아. 압력이 일정하다고. 곱하기. 그냥 V2는 바로 얼마라고? 600kPa 400도 과열증기에서 비체적 0.5137 미터 세제곱 per 킬로그램이다. 잊으면 안 돼. 자, 그럼 2962.1 플러스 600 곱하기 0.5137이므로 3270.32 킬로줄 per 킬로그램으로 뭐 요렇게 입구 670.56 킬로줄 per 킬로그램, 출구 3270.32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라는 바로 비엔탈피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자, 1번 구했고요. 자, 다음 2번. 보일러에 전달된 열량 한번 구해볼게요. 자, 열역학 제1법칙에 의해서 del Q는 바로 원래라면 du 플러스 PdV라고 하는 게 맞는데 다른 말로 DH 빼기 VDP다라고 잡을 수가 있겠죠. 자, 보일러는 뭐라고 했지? 연마 정압과정 아이가 정압과정. 정압과정이기 때문에 다른 말로 DP 압력 변화가 0이다. 압력 변화가 없다고. 그럼 없어지겠네. 그럼 Q라고 하는 녀석은 델타 H가 된다. 자, 정압 과정에서의 열량은 엔탈피 변화량과 같다고. 알겠습니까? 그럼 보일러에 전달된 열량 어떻게 구하는데? 자, large Q는 바로 질량 곱하기 단위 질량당 열량 곱해주면 되겠네. 근데 Q가 델타 H라며. 그럼 M 곱하기 H2 빼기 H1으로 잡아버리면 될 거 아니야. 요거 이해됐지? 그럼 M은 얼마라고? 바로 증기의 질량 3.5kg 곱하기 H2 얼마인데요? 3270.32 마이너스 H1 얼마인데요? 670.56 킬로줄 per 킬로그램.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3.5 곱하기 3270.32 빼기 670.56을 하는 순간에 아름답게 9099.16 킬로줄이라고 하는 바로 보일러에 전달된 열량이 이렇게 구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23번 열역학 제1법칙 보일러를 아주 끝내주게 엔탈피 공식과 그 다음에는 또 기체적 밀도의 역수임을 이용해서 <clears throat> 표를 안 보고 뭐 풀어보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굉장히 좀 변별력으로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문제를 꼭 반드시 풀어보셔야 돼요.